자, 봅시다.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랑 y는 x 빼기 3이 x좌표가 양수인 두 점에서 만난대요. 저도 처음에 요 그림 보고 아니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인 게 아닌가? 어떻게 x좌표가 둘 다 양수지? 뭐 이렇게 착각을 했는데 잘 보니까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x축이더라고요. 뭐 아무튼 그런 거 한번 확인하시고요. 요 부분의 넓이를 S1, 요 부분의 넓이를 S2라고 하재요. 근데 요 부분의 넓이를 이 x는 3인 친구가 2등분한데 그럼 여기를 2분의 S2, 2분의 S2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여기를 S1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너를 조건으로 주고 너에 대해서 물어봤어요. 근데 일단은 너를 갖다 이렇게 반토막 내는 순간 아, 얘를 좀 2로 나눠주고 싶네. 그럼 2분의 S2-S1이 3이 된다. 이렇게 우리가 구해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떤 넓이를 갖다가 우리가 적절하게 구해서 요런 꼴을, 유사한 꼴을 만들기 위해서는요, 이 2차 함수에서 너를 뺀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겠죠. 그죠? 자, 어떤 2차 함수에서 직선을 빼면은 얘 역시도 너의 최고차항과 똑같아서 최고차항이 양수인, 최고차항이 1인 2차 함수가 될 거야. 그럼 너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요, A랑 B에서 만나죠. 그러면은 저 원래 A랑 B에 해당했던 점이 뭐 프라임이라 해볼게요. 좌표는 다르니까 요런 식으로 이동하게 될 거고요. 다시금 그려볼게요. 그림 좀. 으짜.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여기가 A prime, 여기가 B prime이 되고요. 그리고 봐봐. 이렇게 2차 함수에서 직선을 빼거나 혹은 뭐 함수끼리 빼면서 그 빼기 함수를 만들 때는요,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x좌표는 유지가 된다는 걸 생각해 줘야 돼요. 그냥 가장 핵심은 x좌표의 유지예요. 그럼 봐봐. 이 x는 3이 있고 x는 3이 이 넓이를 2등분한데, 아, 그러면은 지금 요 부분이 s2가 되는데 여기서 넓이를 갖다 2등분한다고 하면은 요 정중앙이 x는 3이 되겠네. 아, 그러면은 요 친구는 x는 3을 기준으로 대칭인 친구가 되겠다. 그리고 여기가 S1, 여기가 2분의 S2, 여기가 2분의 S2가 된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면은 0부터 3까지 너를 적분했을 때 요거랑 유사한 식까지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요. 좋아요.
자, 그러면은 너가 x는 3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식을 좀 세워볼 건데, 너는 그럼 원래 최고차항계수가 1이니까 요렇게 생긴 이차함수를 어떤 적절한 만큼 내린 친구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면은 너에 대한 식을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괜찮죠? 그리고 이제 한번 요 조건을 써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요 친구를 0부터 3까지 적분하면은 그게 플러스 S1 마이너스 2분의 S2가 될 텐데, 요거를 참고하면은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근데 너를 갖다가 적분 한번 해보시면요. 3분의 1의 x 마이너스 3의 세제곱 마이너스 kx에다가 0부터 3까지 이렇게 될 거고요. 요거 계산 한번 해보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고, 걔가 마이너스 3 된다 해서 쓱쓱 해보시면은 k 값이 4가 나온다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너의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결국에 여기다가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은 f 마이너스 1 더하기 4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으시면은 12가 되고, 정답은 그래서 2번으로 우리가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결국에 요 문제를 푸는 핵심은 자, 어떤 빼기 함수죠. 빼기 함수 혹은 차함수를 만들고 x좌표가 유지된다는 성질을 잘 이용하면 됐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여기까지 할게요.